안녕하십니까, 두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제 이제 수업을 하면서 저희가 마무리를 못 지었죠. 그리고 좀 어렵나 봐요. 그 과정을 다시 한번 예, 인강으로 남기겠습니다. 사실 이제 수업하는 내용이 이제 브러쉬를 공부하고 있는데 브러쉬를 만드는 과정이죠. 예, 첫 번째는 여러분 개인 사진 가지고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여러분이 한전체라고 하죠. 이제 한전체가 도장체입니다. 도장체를 브러쉬로 만들어서 어, 여러분의 필요에 따라서 어느 낙관을 넣는 겁니다. 브러쉬 낙관이요. 이제 그것을 하기 위해서 어제 작업을 했습니다. 그런데 또 제가 어제 캡처 카드에 대한 설명을 이제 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부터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 폰트죠. 한전체를 받아서 여러분 컴퓨터에 설치하는 거 다 했죠. 그런 과정도 했고, 그 다음에 만드는 과정, 예. 뭐 어려운 내용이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어렵나 봐요. 그래서 그것을 제가 인강으로 지금부터 쭉 해나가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아주 처음부터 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 구글입니다. 이렇게 한전체라고 이렇게. 예, 지인 만, 아, 직인 만들 때 필요한 한전체 또는 폰트 다운받아 사용해 보세요. 여기 나와 있습니다. 뭐 이렇게 많이 나와 있어요. 여러분들 많은 데서 다운로드 받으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가 뭐 에이비가 동시에 있는 것들 여기 다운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클릭 하신 다음에 저는 반대집을 쓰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 폴더, 현재 폴더 여기입니다. 이겁니다. 여기 풀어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이거예요. 우클릭해서 복사하는 건 복사했죠. 이 검색이 있습니다. 여기서 글꼴인가요? 글꼴 이렇게 한가요? 우리말로. 영어로는 폰트죠. 글꼴 이렇게 쓰십시오. 검색. 윈도우 여기요. 시작 메뉴 검색입니다. 시작바에서 이제 검색입니다. 그러면 여기 글꼴이 있어요. 이렇게 글꼴 폴더 돌아왔습니다. 이렇게요. 여기다 그냥 붙여넣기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은 그냥 이거 컨트롤 V 하세요. 컨트롤 V 했습니다. 이제 그런 다음에 컴퓨터를 다시 재부팅해야 돼요. 그래야만 우리가 윈도우가 그것을 인식하는 거예요. 크기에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지만 예, 저희가 그냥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삼백, 삼백 정도 할게요. 제가요. 예, 크기하고 상관없다 했죠. 사이즈 크기하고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삼백. 꼭 픽셀로 하십시오. 센티미터로 하면 엄청나게 커져요. 삼백 센티미터면요. 픽셀로 하면 얼마 안 큽니다. 이게 높이도 삼백 하십시오. 음, 이렇게 그리고 여기를 또 삼백 하십시오. 다 삼백으로 하시고, 그 다음에 알지비 색상, 배경 흰색 하세요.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만들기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컨트롤 플러스 플러스 좀 키워주고, 사각형 선택 도구를 이렇게 해가지고 정사각형을 그리려면은 Shift 키를 클릭해야 됩니다. 클릭하고 여기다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이런 식으로. 빈 하나 만드십시오. 위에다가. 그런 다음에 여기다 색을 채우는데 디폴트 전경색 배경색이 있어요. 검정색을 채워봅시다.
Alt Backspace 이렇게요. Control D. 그럼 여기 흰색을 이렇게 바꾸셔야 돼요. 정색. 그리고 브러쉬를 지금부터 잘 보셔야 됩니다. 브러쉬를 여기서 이렇게 하시고 드라이 재질 브러쉬가 있을 거예요. 두 번째 이것을 클릭해 보면은 이게 있어요. 전부터 있던 거 이것은요. 옛날 레거시부터 칠하면 이게 돌아가면서 막 칠해지거든요. 이렇게 하고 여기 툭 치십시오. 쭉 그을 수도 있어요. 한 번에요. 이 정도로 들어가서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예, Shift 키 누르고 여기서 한 방에 뿍 하잖아요. 이 정도 들어가요. 그리고 또 여기다 또요. 여기다 똑같이 Shift 키 클릭하고 여기서 이렇게 누릅니다. 또 여기서 똑같이 Shift 키 클릭하고 여기서 이렇게 누릅니다. 또 똑같이 여기서 Shift 키 클릭하고 여기서 똑같이 이렇게 합니다. 굉장히 불규칙적이죠. 다시 여기서 살짝 그리는 것도 있어요. 이렇게요. 나는 이게 아니라 좀 더 방향 좀 바꾸고 좀 하고 싶어. 그러면 Control T 하는 거예요. T 하시고 돌릴 수도 있죠. 이렇게요. 얼마든지. 그런 다음에 여기 완료할까요? 이렇게 했습니다. 지금부터 글씨를 씁니다. 여기요. 그 글씨체를 선택합니다. 서체 선택하고 나서 한전체라고 있을 거예요. 네, 한전체 A, B가 보이네요. 그러면은 여기 저는 A, B 상관없습니다. 어제 수업할 때 A 해나요? 오늘 B 할게요. B로 할게요. 자, 여기서 지금부터 예, 글씨 쓰면 돼요. 이렇게 한글로 쓸게요. 두리 엔터 치고 포토 컨트롤 엔터 여기 있습니다. 텍스트 속성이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클릭하시고 사로 한번 옮겨봅니다. 이렇게. 그러면 너무 붙었네요. 살살살살. 그럼 아래에 있는 이와 같이 예, 문양이죠. 지금 여기서 음각 글씨를 쓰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Control T transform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줄여나갑니다. 지금부터 이렇게 글씨 여기 있죠. 너무 꽉 차면 안 되죠. 그래서 살짝 키워서 이걸 맞춰 나가는 거예요. 또 살짝 키워서 음각체를 만들려고 합니다. 이것은요, 음각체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여기서 완료하시면 돼요. 그리고 바로 도장 만들면 되거든요. 여기 편집, 브러쉬 사전 설정 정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저는 도장 이렇게 했습니다. 번호를 계속 붙였거든요. 티치하고 십 할까요? 십 할게요. 이렇게 했습니다. 도장 만들어졌죠? 여기는 크게 상관없어요. 딱 이만큼밖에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런 다음에 제가 여기다가 검정 한번 찍어 볼게요. 그러면 똑같이 찍었죠. 같이 찍히죠? 이렇게요. 색상을 여기다 예, 칼라를 넣습니다. 도장색 좀 진하게 넣을까요? 이렇게 넣습니다. 이렇게 찍혀요. 예, DooRi Photo하고 여러분들은 이름 쓰고 김개똥인 하면 되겠죠. 김개 엔터 치고 똥인 이렇게 이렇게 만들면 됩니다. 이게 여러분이 뭐 하나 만드는 방법이고, 두 번째는 양각으로 만들죠. 여기까지 도장 만들기예요. 우리가 한전체를 갖다 해서 뭐 특수하게 쓸 수도 있고 한자도 쓸 수 있는 거 아시죠? 어, 한글 한자 변환하는 거. 한자 더 좋죠. 쓰면은요. 자기 이름 쓴 다음에 한자 변환하면 돼요. 자, 여기까지 강의 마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